얼씨구! 얼차! 제! 얼씨구! 어디 보자. 아, 요 짐승이 뭘로 보여요? 어, 사자같이 보이는구만. 어디 보자. 털이 복실복실하고 아주 이빨이 뾰족뾰족한 것을 보니 사자가 맞기는 맞는 것 같은디. 아니, 내가 등장하면서 보니까는 막 사지가 자유분방한 것이 막 좌로도 갔다가 아 우로도 갔다가 하는 것이 꼭 저기 서해바다 꽃게 같단 말이지. 혹시 네가 그 꽃게냐? 꽃게요? 그리고 옳지, 잘한다. 옳지. 어이 잘놈들, 어메 잘한다. 어디 보자. 꽃게는 아닌 것 같고, 어디 보자. 요 뒤태가 아주 볼록볼록한 것을 보니 저가 중동에 있는 낙타 같은디, 혹시 네가 그 낙타냐? 낙타요? 얼씨구! 옳지! 어따 잘 논다, 애. 어메 잘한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요, 꽃게도 아니고 낙타도 아닌 것이 유라고 잘 놀아보라. 어디 보자. 내가 우리 손님네들 이왕에 오셨으니까 문제 하나 낼게요. 여러분, 우리 전라도의 특산물 중에 저기 목포의 특산물은 뭘까요? 뭐죠? 세발낙지. 그럼 우리 저기 완도에 있는 특산물은 뭘까요? 그렇죠, 전복이에요. 그럼 우리 순천만의 명물은 뭘까요? 짱뚱어. 땡땡! 저예요. 우리 통칭 이쁜이라고 합시다. 다시 갈게요. 우리 순천만의 명물은 뭘까요?
정답입니다. 우리 이왕에 손님네들 오셨으니까 우리 산아지 판굿으로 다 같이 한번 놀아볼 건디, 이 판굿이라 함은 마을의 잔치요 고을의 축제라. 오늘은 특별히 우리 손님네들 그득그득 오셨으니 우리 손님네들 건강하시라고 다 같이 산아지 판굿으로 한번 크게 놀아보세. 얼씨구! 얼씨구! 좋다. 얼쑤! 옳지! 얼쑤! 아문! 옳지! 얼씨구! 잘한다! 옳지! 얼쑤! 옳지! 얼쑤! 옳지!